논과 밭을 태우다 매년 평균 73건의 산불이 발생합니다. 이 가운데 10건 중 7건은 이맘때인 2월에서 3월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올해는 1월에서 2월 사이 예년에 비해 3배 가까운 142건의 산불이 발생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산림 인근 논밭 두렁에서 비닐이나 쓰레기를 무단으로 태우는 건 불법인데요. 부득이할 경우 허가를 받아 마을 공동으로 실시해야 합니다. 불법 소각은 30만 원의 과태료를 물어야 하고 산불을 낸 사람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게 되는데요. 게다가 보통 해충을 없애려고 논밭두렁을 태우는데 이는 오히려 해충 천적을 사라지게 해 효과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기도 했습니다. 행정안전부는 비닐이나 농사 쓰레기는 태우지 말고 수거해 처리하고 불에 타기 쉬운 마른 풀은 낫이나 예초기를 이용해 제거할 것을 권고했습니다.